근데 압권은 이겁니다. 거기에 전부 지도자들 정상 다 와 있는데 당신들 전부 지옥으로 갈 거라고 얘기했어요.
아.
트럼프 대통령은 원래 유엔에 대해서 감정이 안 좋아요. 옛날에 부동산 업자 할 때 유엔 건물 리모델링 공사에 입찰을 들어갔는데 떨어졌어.
현지 시간 23일 뉴욕의 유엔 본부에 도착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내외가 에스컬레이터에 오르는 순간입니다. 영부인 멜라니아 트럼프가 걷자마자 덜컹 대통령 부부 차례로 뒤를 돌아봤습니다. 갑자기 멈춰선 에스컬레이터 때문인데요. 결국 뚜벅뚜벅 올라가야 했습니다. 연설 도중에도 사고는 이어졌습니다. 원고를 띄워주는 프롬프터 장치가 멈춰버린 겁니다.
I don't mind making this speech without a teleprompter because the teleprompter is not working. I can only say that whoever's operating this teleprompter is in big trouble.
트럼프도 유엔 총회에서 기조연설을 했거든요. 그런데 트럼프는 진짜 이 사람은 진짜 보통 얘기가 아닙니다.
왜요? 왜요?
유엔 기조연설인데 유엔을 깝니다.
<laughs> 유엔은 처음부터 존재해서는 안 되는 존재다.
그러니까 와, 유엔을 까고 지가 다 잘났대. 자기를 띄우고 유엔을 까요.
유엔 기조연설인데.
유엔 기조연설인데 참 그 대단한 사람이야.
<laughs>
그 장면 함께 보겠습니다.
No president or prime minister, and for that matter, no other country has ever done anything close to that. And I did it in just 7 months. It's too bad that I had to do these things instead of the United Nations doing them. And sadly, in all cases, the United Nations did not even try to help in any of them. I ended 7 wars, dealt with the leaders of each and every one of these countries, and never even received a phone call from the United Nations offering to help in finalizing the deal. Everyone says that I should get the Nobel Peace Prize for each one of these achievements.
저 자기 입으로 얘기해? 저걸
야, 근데 저런 발언은 친구한테도 못해 사실.
자기 입으로 저걸 얘기해?
야, 내가 다 세상에 지금 있는 전쟁 해결할 때, 야, 니네 새끼들 유엔 전화 한 통도 안 했잖아, 임마. 이런 얘기를 유엔 기조연설에서 어떻게 해.
아니 근데 제가 보니까 좀 유엔 총회에 도착했을 때 그때 좀 흔히 말해서 빡이 친 것 같아요.
와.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 고장 났거든요.
아, 에스컬레이터
고장 나가지고.
아,
고장나고.
그리고 연설하려고 프롬프트 봐야 되는 프롬프트까지 고장 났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저런 <laughs> 막말을.
어.
와, 대단합니다.
근데 이게 단순한 막말이 아니라 이게 지금 대비되는데요.
네.
아까 우리 대통령은 뭐라 했냐면 유엔 정신의 구현이 대한민국이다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은 유엔 정신을 망가뜨리는 게 트럼프입니다.
예. 아, 이게 진짜.
80년 전에 미국이 만들었고 미국의 질서를 가장 잘 따라온 것이고 그리고 지금 미국에 있잖아요.
와.
뉴욕에.
그런데 뭐라 그랬냐면 유엔은 처음부터 존재해서는 안 되는 존재라고 지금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와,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기후 위기 대비한다고 전 세계가 난리잖아요.
네.
기후 위기 얘기하는 유엔 이 사기꾼 새끼들, <laughs> 이 새끼들 그동안에 내가 들어보니까 유엔 이 새끼들이 했던 얘기 다 거짓말이야, 다 사기야.
예.
이런 얘기를 합니다.
트럼프가 이것도
트럼프가. 함께 보시죠.
UN officials stated in 1989 that within a decade, entire nations could be wiped off the map by global warming. Not happening. No more global warming, no more global cooling. They were made by stupid people that have cost their countries fortunes and given those same countries no chance for success. If you don't get away from this green scam, your country is going to fail. The carbon footprint is a hoax made up by people with evil intentions, and they're heading down a path of total destruction.
녹색 사기.
녹색 사기.
최대 희대의 사기극.
녹색 사기. 와, 대단합니다 진짜. 외신은 이걸 도대체 어떻게 보고 있는지 뉴스포터의 신혜리 기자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반갑습니다. 최욱 앵커님 덕분에 드디어 10만 넘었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 덕이 아니고요.
<laughs> 네, 어쨌든 그 외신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다룬 게 참 제가 봤을 때 이재명 대통령이 첫눈을 탄 게 트럼프의 이 막말 발언
네.
와, 대비.
이후에 바로 다음에 하지 않습니까?
바로 대비.
대비 효과가 있구나.
대비 효과가 있어서 지금 제 유엔 그 연설에 막 올라오는 댓글을 보면요.
와.
미국인들이 정말 부끄럽다. 이재명 대통령이 훨씬 낫다.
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지금 유럽 언론이 특히 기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이 기후 변화에 대해서 오히려 미국이 아니라 한국과 같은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간의 그런 사이에 있는 이런 어떻게 보면 뭐 미국보다 작은 나라가 이런 기후 변화에 있어서 중재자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줬다라면서 굉장히 외신들이 극찬을 하고 있고요.
와. 어. 와. 와, 좋아.
뉴욕타임즈나 다른 언론에서는 이 트럼프 이후에 이재명 대통령 발언이 얼마나 대비되고 있는지 이게 오히려 선진국다운 그런 역할을 한국이 하고 있다는 뉘앙스로 외신들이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원래 유엔에 대해서 감정이 안 좋아요.
네.
에?
네.
네.
또 중국 돈줄로 뭐 하고 있다 하면서 계속 중국을 때리기 위해서도 이용하죠.
본인이 아니 그리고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본인이 옛날에 부동산 업자 할 때 유엔 건물 리모델링 공사에 입찰을 들어갔는데 떨어졌어.
예.
<laughs>
그거 그러니까.
아, 그거 트럼프 대통령 본인이 한 얘기예요. 그래갖고 기본적으로 유엔에 대해서 감정이 안 좋아요. 그때 뭐, 아, 사실이에요.
아, 근데 그거는 사실이에요? 주장이에요?
아니, 사실이에요.
사실이야?
아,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얘기한 적이 있다니까.
네, 맞아요.
아, 내가 그때 그 싸게 리모델링 공사 해주겠다고 했는데
그럼 주장일 수 있어.
네.
나한테 안 맡겼다
근데
그래서 엘리베이터 고장 난 거라고 또 우기겠네요.
공사를.
그
<laughs>
그거는 트럼프가 지금 통계에 의하면 트럼프가 1기 때 4년 동안 하루 평균 거짓말을 16번 했거든요.
주장일 수 있어.
아, 지금
그러니까 그 자체가 거짓말일 수도 있어요.
아, 거짓말일 수 있어.
외신에서 트럼프 관련한 팩트체크 기사가 정말 계속 쏟아지고 있어요.
정말 계속
아,
네.
그러니까 트럼프 이후로 팩트 체크라는 부분이 따로 따로 생길 정도로 된
네.
아,
거잖아요. 근데 압권은 이겁니다. 거기에 전부 지도자들 정상 다 와 있는데 당신들 전부 지옥으로 갈 거라고 얘기했어요.
아,
당신네 나라들 전부 지옥 가고 지옥으로 떨어질 거라고.
네.
그런 저주를 퍼부어요.
그리고 어제 저희가 얘기했던 부분도 오늘 트럼프가 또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 친미 국가, 영국, 프랑스, 캐나다, 호주 여기에서 이제 트럼프가 가장 싫어하는 일을 했죠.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의 국가 지위를 인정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가 또 참지 않았습니다.
어.
함께 보시죠.
Now, as if to encourage continued conflict, some of this body is seeking to unilaterally recognize a Palestinian state. The rewards would be too great for Hamas terrorists for their atrocities.
아.
테러리스트 동조자 정도로 봅니다.
아.
그래서 제가 어제 그 얘기한 거 아닙니까? 우리는 뭐 굳이 인정 안 하면 좋을 것 같다.
아니요, 해야죠.
예.
저는 이번에 했으면 정말 멋졌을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더.
아, 이건 또 트럼프 또 자극하죠.
그래서 마크롱 오늘 그 복수다 저거. 마크롱이 지금 뉴욕의 그 트래픽에 갇혀가지고 못 받아가지고 그냥 <laughs> 늦었다는 거 아닙니까?
아, 예. 예.
아,
그게 이제 트럼프의 의도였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 뉴욕 한복판에서 발이 묶였습니다.
I have 10 people with me. I go to the French embassy.
I know, I know. I'm sorry, I'm President. I'm really sorry. It's just that everything's frozen right now. There's a motorcade coming right. That's why. I'm sorry.
현지 시간 22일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 뉴욕 거리를 걷다가 가로막혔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행렬이 오고 있다면서 경찰이 길을 열어주지 않은 겁니다. 마크롱 곧바로 전화기를 꺼내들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How are you? Guess what? I'm waiting the street because everything is frozen for you. I will follow. But you know, after I would love if you can have a short discussion with Qatar and you on the situation in Gaza, because we were.
전화를 마친 마크롱 대통령 30분 정도 뉴욕을 걸었는데요. 시민들과 사진을 찍고 이마에 입맞춤을 받기도 했습니다.